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청년소망교회 2021년도 10월 17일 주일 예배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열왕기 하 3장 13절에서 20절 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의 부친의 선지자들과 당신의 모친의 선지자들에게로 가소서 하니 이스라엘 왕이 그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나이다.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불러 모아 요압의 손에 넘기려 하시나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만일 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얼굴 봄이 아니면 그 앞에서 당신을 향하지도 아니하고 보지도 아니하였으리라. 이제 내가 내게로 거문고를 탈 자를 불러오소서 하니라. 거문고 타는 자가 거문고를 탈 때에 여호와의 손이 엘리사 위에 있더니 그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이 골짜기에 개천을 많이 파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바람도 보지 못하고 비도 보지 못하되 이 골짜기에 물이 가득하여 너희와 너희 가축과 짐승이 마시리라 하셨나이다. 이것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작은 일이라. 여호와께서 모압 사람도 당신의 손에 넘기시리니 당신들의 모든 견고한 성읍과 모든 아름다운 성읍을 치고 모든 좋은 나무를 베고 모든 샘을 메우고 돌로 모든 좋은 밭을 헐리이다 하더니 아침이 되어 소제를 드릴 때에 물이 에돔 쪽에서부터 흘러와 그 땅에 가득하였더라. 아멘. 이는 작은 일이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이스라엘 연합군이 모압과 전쟁을 하러 가는 길인데 물이 없는 지역에 들어가다 보니까 아사 직전에까지 이르렀다고 하는 것입니다. 9절에 보니까 가축을 먹일 물이 없는지라. 네, 가축이 없으면 어떻게 싸워요? 싸우기를 못하잖아요. 위기에 봉착한 것이죠. 여호와 하나님께서 물을 주십사 하고 구하기 위해서 그것을 물을 만한 선지자를 급하게 구하게 됐습니다. 이스라엘 왕이 수소문한 결과 엘리사가 있음을 알게 됩니다. 엘리사가 말했어요. 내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 부친의 선지자나 모친의 선지자를 찾으시지요. 무슨 말입니까? 평소에 여호와의 뜻을 구하지도 않다가 여기서 위태에 빠지니까 이렇게 나를 찾는다는 게 말이 됩니까? 이렇게 말하는 거죠. 거짓 선지자들을 옆에 가득히 두고 살았다는 것을 비꼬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 보니까 본문에 세 왕이 등장하죠. 유다 왕 여호사밧과 이스라엘 왕 여호람, 그리고 에돔 왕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본문에 유다 왕 여호사밧만 이름이 제대로 쓰여지고 있고요. 나머지 두 사람은 그냥 간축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6절에 이하에서 보니까 연합군을 소집한 왕이 이스라엘 왕 여호람이었거든요. 그 여호람과 또 그 나라 사람인 엘리사가 이스라엘 편에 속해 있는데 이스라엘 위주로 쓰지 않고 있어요. 왜일까요? 그 이유는 14절에서 엘리사의 말 속에 잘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그리고 역사가 보기에 유다 왕 그 사람만 선왕이고 나머지 이 두 사람은 악한 왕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악한 왕들 중심으로 쓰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시는 종이 있는 유다 왕을 중심으로 쓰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알듯이 여기서 선왕과 악한 왕의 기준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느냐 순종하지 않느냐 거기에 있어요. 지금 이스라엘 왕이 순종하던 사람이 아니에요. 순종하지 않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악한 왕인 거예요. 여호람을 보게 되면 초기에는 아합과 아하시야를 거울 삼아서 우상을 제어하는 그 개혁하는 행동을 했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그 우상 숭배에서 완전히 떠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상 숭배를 제하라고 할 때는 완벽하게 제해야 되는 것이에요. 반만 제거하고 반은 그대로 있으면 우상 제거를 못한 것이 안 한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그 결과로서 물을 구하지 못해서 사면초가에 빠졌을 때 거기서 자칫 잘못하면 엘리사의 도움을 받지 못해서 죽을 수도 있는, 군사들 모두 또 가축들 모두 죽을 수도 있는 그런 위기에 처해 있던 것입니다. 그는 100%의 믿음이 아니고 미달된 믿음을 보였고 엘리사의 눈에 보기에는 있으나마나한 왕이 되어 있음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이 세 왕이 지금 모압 왕이 배신했기 때문에 그 배신을 응징하러 가던 길이었어요. 무슨 배신이었느냐? 모압 왕이 당시에 이스라엘에게 조공을 바치고 있었거든요. 그것은 20만 마리의 그 양토리를 갖다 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계속해서 이제 내지 않고 있으니까 그 여호람은 그 조공을 받지 못해서 그것에 대한 보복에 대한 욕심으로 전쟁을 하려고 하다가 지금 이 위기에 빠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전쟁 개시가 하나님에 의한 것이 아닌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에 대한 응징도 자신의 욕구 불만에서 나오는 것이죠. 정치적인 야욕에서부터 나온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께 의뢰된 어떠한 행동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스라엘의 이전 왕 여로보암도 비슷한 잘못을 했습니다. 똑같은 잘못을 반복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민이 이끄는 나라의 왕이고 그가 무슨 정책 결정을 한다고 할 때는 먼저 하나님께 뜻을 물었어야 맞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왕이십니다. 이렇게 했어야 맞는 것이죠. 그런데 실제는 그렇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저 본문에서 먼저 일을 벌여놓고 잘못될 경우에만 하나님을 불러서 도와달라는 거예요. 예. 그것이 어떻게 100%의 믿음입니까? 여기서 볼 때에 퍼센테이지로 그 믿음을 따지게 된다면 아마 100% 중에 가장 낮은 10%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흔히들 믿음이라고 할 때에 90%의 의심과 10%의 믿음만 있어도 그걸 믿음이라고 치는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성서의 기준으로 볼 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의 이 말씀 속에서 그것을 믿음으로 보아주지 않는 하나님을 우리가 먼저 봐야 됩니다. 그는 여기에서 그 때문에 죽을 운명에 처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100%의 믿음을 믿음이라고 보아주시는 것 같아요. 하나님과 함께 모든 것을 시작하고 하나님과 함께 끝맺음을 할 생각을 갖는 것이 바로 100%의 믿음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의뢰하고 신뢰하고 하는 그런 믿음을 가졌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사고 처리반 역할을 담당하려고 이렇게 떠맡기는 이러한 믿음은 진짜 믿음이 아닌 것이죠. 방금 전에 여기 세 왕이 있었고 그 중에 유다왕 여호사밧도 있었다고 그랬어요. 그는 선왕이었다고 말씀드렸어요. 바로 이 선왕이 끼어 있다는 이 점 때문에 하나님은 개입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유다왕 여호사밧이 함께 있다는 이 사실만 가지고도 그들이 구제함을 받을 수 있었다. 여러분 주변에 하나님 믿는 사람하고 같이 사귀어야 돼요. 하나님 믿는 사람 때문에 여러분이 구제받을 수가 있어요. 그 때문에 엘리사가 도움을 주기로 마음먹고 앉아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그에게 영감을 주신 거예요. 엘리사는 거문고를 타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했습니다. 그리고 그때에 하나님께서 뜻을 알려주셨습니다. 여호와의 손이 엘리사 위에 있더니, 할렐루야. 거문고는 현악기로서 수금을 말합니다. 하프죠, 하프. 거문고는 마음을 안정시키고 하나님의 감동을 받기에 집중하게 만들었을 겁니다. 그 악기로 찬양하는 것은 우리 성서에 많이 등장해요. 우리가 예배할 때처럼 마음과 영이 하나로 하나님께 향하게 하고 감동을 받을 때 유용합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하나님을 부르는 작용이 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모으는 작용을 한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찬송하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그것도 악기로 찬송하는 것도 기뻐하신다고 하는 거예요. 성령의 임재를 거기서 경험하게 되고 말씀에도 하나님은 찬송 중에 거하시는 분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계시는 주시여 주는 거룩하시니이다. 아멘. 그리고 거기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있었어요. 골짜기 개천을 많이 파라. 예. 하나님께서 이르시기를 너희가 바람도 보지 못하고 비도 보지 못하되, 아무 증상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보통 개천에 물이 생기려면 먼저 바람이 불고요, 구름이 와요. 먹구름이 몰려와. 그러면 비가 먼저 쏟아져야 돼. 그리고 물이 흘러야 그것을 막을 생각을 하는 건지, 그것이 보통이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건 지금 절차를 다 뒤집어 엎고 있어요. 아무것도 없고 날이 맑고 지금 비가 와서 지금 기진맥진해 있는 상태에서 먼저 골짜기에 물이 그득할 것을 예상하라고 파라는 거예요. 그리고 넓혀놓고 돌을 막아 놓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다시 한번 주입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땅을 깊이 파면 물이 있을 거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골짜기를 넓고 깊이 파서 물이 흐르면 받을 준비를 하라, 그런 말씀이었던 것입니다. 가능하겠습니까? 하나님은 그것을 다 받게 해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직 우리가 코로나가 지나지 않았습니다. 아직 우리가 통일이 되지 않았습니다. 우리 코로나 이후를 준비하라는 거예요. 통일 이후를 준비하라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은 없는 것을 있게 만드실 분이기 때문에. 할렐루야. 지난번 설교를 통해서 여러분과 매일 기도하자고 한 것 있죠? 그것은 김정은의 마음을 돌려주십사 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그 한 사람 김정은의 마음을 돌려놓지 못하겠냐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 한 가지 우리가 함께 기도하자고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셨습니까? 네. 매일 기도하셨습니까? 기도합시다. 아직 보이는 거 없지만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기도를 해야 되고 사명감을 갖고 기도해야 되고 그리고 우리의 믿음을 보이기 위해서 기도하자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 이후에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볼까요? 18절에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작은 일이라. 예, 뭐라고요? 작은 일이라고요. 수많은 군대와 가축들의 생사가 달린 문제가 큰 일이 아니고 뭡니까? 그런데 여기서 작은 일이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뭔가요? 야, 코로나요? 한반도 통일이요? 우리에게는 큰 일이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아주 작은 일이라. 할렐루야.
우리에게 큰 일일 수 있지만 하나님께는 작은 일로 보일 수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이것을 믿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믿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떤 목사님한테 어떤 꼬마가 전화로 물었답니다. 목사님, 설탕하고 소금하고 섞으면 어떻게 되게요? 목사님이 그 곰곰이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마땅한 답이 생각이 안 나서 사모님께 물었답니다. 여보, 소금하고 설탕하고 섞으면 무슨 일이 생기지? 그랬더니 자기도 잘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근데 목사님이 대답을 못해서 우물쭈물하니까 거기서 그러더랍니다. 목사님, 제가 알려드릴까요? 어떻게 되는데? 엄마한테 혼나요. <laughs> 기상천외한 답이 나왔죠. 엄마한테 혼난다는 거예요. 그 아이에게는 너무나 쉬운 대답이었어요. 엄마한테 혼나는 거죠. 예. 그렇지만 우리는 생각을 못했어요. 예. 우리가 아무리 크고 어려운 문제라도 그것이 작게 보일 수 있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면, 100% 의지하면 아주 쉬운 문제로 바뀔 수 있어요. 그렇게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실제로 주님 주신 그 약속의 말씀에 대한 성취가 하루밖에 걸리지 않았어요. 20절에 보내십시오. 아침이 돼요. 예? 아침이 돼요. 바로 하루밖에 걸리지 않았어요. 아침이 되어 물이 에돔 쪽으로부터 흘러나와 그 땅에 가득하였더라. 할렐루야. 목적이 완성이 된 것입니다. 기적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나는 지난 2018년 4월 27일 TV를 통해서 판문점 회담에 발표되면서 거기에 자막이 뜨는 것을 보았어요. 완전한 비핵화로서 핵 없는 한반도 실현 목표 확인이라는 자막을 뜨는 것을 봤어요. 그래서 그것을 캡처하면서 거기다 우리 한국 기독교 군선교연합회 밴드, 교역자연합회 밴드에 올리고 그것은 이것은 좋은 결과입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셨습니다. 라고 썼어요. 네, 그랬더니 그 당시에 댓글에 어떤 분은 긍정적인 반응을 하고 또 어떤 분은 부정적으로 반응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모르는 일입니다. 항상 북한은 양면전술을 벌여왔으니까요. 네. 둘 다 맞을지 몰라요. 근데 다른 의견이잖아요. 과연 그 뒤로 속절없이 시간이 흘러버렸는데 과연 누가 맞을 거예요? 그것이 생각해 보십시오. 당시에 최선의 결과로 우리에게 보였어요. 그렇다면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이시라면 그것을 유지하실까요? 아니면 버려두실까요?
그것을 뒤집을 리는 만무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큰 잘못이 없는 한 말이죠. 그러면 우리의 믿음이 부족했기 때문이 아닐까요? 그 몇 년의 시간이 자꾸 이렇게 흐르는 것은 우리의 믿음이 그것을 받아들일 만한 그런 어떤 준비가 부족했던 것은 아닐까요? 당시에 그 뉴스가 센세이션을 했던 것을 그보다 5개월 전을 거슬러 올라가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보다 그 사건이 있기 전에 5개월 전만 하더라도 미국 측에서는 북핵을 그냥 방관할 수 없다, 전쟁을 하자라고 하는 방법과 그냥 관망해서 좀 더 지켜보자라고 하는 방법 두 가지밖에 없었어요. 그러니까 뭐예요? 전쟁을 할까 말까 할까 말까 밖에 없었다고요. 근데 거기에서 또 대책들을 세우느라고 미군 수송을 어떻게 하느냐, 미군 가족들을 어떻게 빨리 데려오느냐, 빼오느냐, 그리고 영국군은 참전한다고 말을 하고 있었고요. 예. 그래서 그 과정에서 갑자기 하나님께서 방향을 틀어주신 거예요. 그런 결과 최선의 결과를 내어주시고 계셨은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렇다면 이렇게 빅뉴스, 사변적인 뉴스가 될 만한 일이 아직도 유효할까요? 바로 지난 2021년도 10월 12일 북한 김정은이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다만 그러나 남조선은 한사코 우리를 건들지만 않는다면, 우리의 주권 행사까지 건드리지만 않는다면 장담하건대 조선반도의 긴장이 유발되는 일은 결코 없을 것이라. 그것만 아니라면 우리가 남조선과 설전을 벌일 일도 없을 것이며 그럴 이유도 없다라고 단서를 달아주셨습니다. 다시금 말하지만 남조선은 우리의 무장력을 상대할 대상이 아니다. 분명코 우리는 남조선을 겨냥해서 국방력을 강화하는 것이 아니다. 이 땅에 동족끼리 무장을 사용하는 끔찍한 역사는 다시는 되풀이되지 말아야 된다. 이렇게 말했어요. 또 그러한 주장과 그러한 선언이 현재까지도 북한의 태도를 볼 때에 일관성이 있다는 것으로 보여지고 진정성이 있는 것으로 받아들일 만합니다. 또 미국이나 남한 모두로 북한의 주적이 아니라고 말하면서 우리의 주적은 전쟁 그 자체다라고 밝혔습니다. 이것은 분명히 그의 말바꿈인데, 이러한 말바꿈이 되어진 역사로 볼 때에 그것을 역사하신 그 하나님을 볼 수 있어요. 아주 대단한 발전이고 이제는 회담이 가능해진 수준이라고 우리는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국방력이 키워지는 데 있어서 시간이 필요했어요. 그 시간을 벌어주신 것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십니다. 이 코로나 여파로 우리가 국방력이 낮아지는 것이 아니라 그 국방력이 키워지는 귀중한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또 하나는 이 김정은이가 확실하게 달라지도록, 낮아지도록 그렇게 만들어 주셨던 분이 바로 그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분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에게 또 저들에게. 이는 작은 일이라. 아주 작은 일처럼 취급해버렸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그동안 일하고 계셨습니다. 조만간 우리 주님이 이 한반도의 평화 역사를 만들어 주실 것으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우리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실 것이라는 거예요. 이것은 큰 일처럼 보이느냐? 이는 작은 일이라. 작은 일이라. 너희가 100%의 믿음만 가지고 있으면 그렇게 된다. 그렇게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100%의 믿음으로 역사를 선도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심을 믿는다고 한다면 그렇게 변화되는 일은 당연한 일로 받아들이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평화회담이 성사되면 앞으로는 매달마다 이 한반도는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이 민족에게 복 주셔서 세계가 놀랄 만한 뉴스로 매일 계속해서 생산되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을 믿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이 땅과 이 민족을 이처럼 사랑하시는 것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보십시오. 성서에 보십시오. 세 왕이 거기서 죽게 되었어요. 그런데 물이 생겨서 자기들과 가축들의 해결함을 얻기만을 지금 간절히 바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들이 지금 기도하고 있는 건 뭐예요? 더 기다릴까요? 아니면 우리가 물을 얻기 위해서 뭐를 할까요? 이거죠. 그러니까 물을 얻는 것이 최대의 목표고 그것만을 위해서 지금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죽게 됐으니까. 그런데 여기 하지만 어떻습니까? 역사의 주체는 하나님이십니다. 일을 성취하시는 분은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역사의 변곡점을 만드시는 분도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하루 만에 비로소 응답하셨고 그것만이 아니었습니다. 그 물을 가지고 한 번 더 역사하십니다. 모압 사람들이 정탐꾼을 보내서 보니까 멀리서 이렇게 보니까 아침 햇살에 물이 그득한 것이 반사되어 비치면서 저들이 서로 싸우다가 피 튀기게 싸우다가 피가 그득하게 그인 것처럼 보였거든요. 그래서 가서 보고를 하는 거예요. 이는 피라, 틀림없이 저 왕들이 서로 싸워서 죽인 것이로다. 이렇게 판단하고 저들이 성에 있으면 오히려 싸우기 더 좋았을 텐데 성에서 다 뛰쳐나와가지고 부랴부랴 뛰쳐나와가지고 이제 맞아 죽이려고 덤벼들었던 거죠. 그래서 어떻게 됐을까요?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반격해서 성까지 쳐들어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취약한 성령은 점령되었고요. 여기에 성서에 말하는 것처럼 다 이루어졌습니다. 할렐루야! 그들이 소원했던 건 가람을 해결받고 정신을 되찾는 것이었는데 하나님께서는 바로 전쟁을 개시해서 끝내게 만드셨어요. 할렐루야! 성을 점령하도록 만드셨습니다. 18절에 다시 보시겠습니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작은 일이라. 여호와께서 모압 사람도 당신의 손에 넘기시리니 당신들이 그 견고한 성읍과 모든 아름다운 성읍을 치고 모든 좋은 나무를 베고 모든 샘을 메우고 돌로 만든 모든 좋은 밭을 헐리이다 하더니, 그리고 이 예언은 25절에 완성이 되어서 이루어짐을 볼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너무나 신속하게 이루어졌어요. 본문에서 작은 일이라 piece of cake라고 그러죠. 식은 죽 먹기다 그런 뜻입니다. 우리 성서 번역에서 보게 되면 a light thing, a trifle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그것이 다른 것 같지만 같은 뜻이에요. 아주 사소한 일이라는 거예요. 이러한 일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아무것도 아닙니다. 현대인의 성경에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정전협정도 큰 일이지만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식은 죽 먹기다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정전협정만 되기를 바랬다가 갑자기 평화회담으로 큰 진전을 이룰 수도 있지 않겠는가 기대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는 작은 일이라 하실 수 있는 하나님께서 우리 편에 계시기 때문에 이러한 큰 숙제들은 하나님으로 볼 때는 숙제가 아닌 거죠. 너무나 작은 일이다. 이건 아무 일도 아니다. 이렇게 말해 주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옛 엘리사의 마음처럼 우리 모두가 함께 기도하고 간구해 나가야 될 것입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해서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여러분들이 소원을 두고 기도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여러분들에게 소원을 만들어 주셔서 기도하도록 하신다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이것을 두고 함께 기도하실 수 있겠죠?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고 어떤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여러분, 일을 하고 있어야 돼요. 일을 하고 있어요. 일을 하고 있어야 성취를 하실 거 아니에요. 일을 먼저 하고 있어라. 우리의 기도를 먼저 시작하도록 요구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십시오. 그래서 그 기도하고 있는 중에 그것을 성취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가장 빨리 말이죠. 여러분이 일을 시작하려면 먼저 비전이 있어야 돼요. 근데 비전을 갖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의 소명을 받아야 해요. 소명을 받기 위해서는 먼저 성경을 읽고 그걸 깨달아 알아야 되고, 그렇게 한 뒤에 그 소명을 갖기를 위해서 먼저 기도를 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것이 절차가 있는 거예요. 갑자기 소원을 두고 뭐 이렇게 부러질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먼저 기도하는 백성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에 대해서 아는 백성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이러한 절차대로 하나님의 소원대로 행해서 기도하는 백성이 될 수가 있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이 말씀이 참으로 이율배반적이에요. 바라는 것은 아직 없는 것인데 있는 것이라고 말하는 거고, 보이지 않는 것은 증거도 될 수 없는 것인데 그것이 증거라는 거예요. 예, 여러분, 이 말씀에서 바람도 없고 구름도 보이지 않는데 하나님은 물이 있다고 치고 물막이부터 시작하라는 거예요. 자, 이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께서 원하신 대로 100%가 되어야 진짜로 믿음이라고 봐주실 거다. 여호람처럼 10%만 가지고 있어, 그건 우리의 시기이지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봐주시지 않는 거예요. 100%의 믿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가야 할 길은 그동안 이스라엘 연합군처럼 잘못된 길로만 가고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제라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 위해서 엘리사부터 찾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 위한 구국기도, 평화통일을 위한 기도가 지금 어떤 집회만이 아니라 각 교회가 지금 기도 제목을 놓고 시작해야 될 때라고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가야 할 길에 지치지 말고 좌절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3자 중에서 우리나라 대통령과 미국 대통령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대통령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나머지 한 사람 끼어도 어떻게? 하나님을 믿는 대통령이 있는 그 기도와 한 사람이라도 껴있는 이 상태에 있었을 때 여호사밧 때문에 이스라엘이 구원받는 것처럼, 근데 여기는 지금 3자 대면할 때 미국 대통령과 한국 대통령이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면 이것이 어떻게 어떤 결과로 맺을지 뻔히 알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김정은 한 사람의 마음을 못 돌려놓으시겠느냐고요. 여러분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의인 한 사람의 기도가 필요한 법입니다. 하나님 성서에서 나왔던 것처럼 50명의 의인이 필요한 것이 아니고 10명만 있어도 멸망시키지 않는다고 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같은 판단을 내려주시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 청년소망교회 교우들이 기도하는 것만큼 똑같이 이 한반도의 모든 교회들이 똑같은 심정으로 기도하게 된다면 그것은 한마음된 기도가 아니겠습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그것은 역사로 나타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선한 자를 반드시 건지십니다. 무리 중에 여호사밧이 있기 때문에 여호람과 에돔 왕도 건짐을 받았듯이 그 건짐을 받는 것이 아니라 갑자기 승리까지도 안겨주셨다는 거예요. 더불어 선물까지도 안겨주신 하나님. 하나님 보시기에 이것은 작은 일이라. 하나님, 그와 같은 축복이 이 나라에도 이 역사 가운데에도 있어지기를 기도합시다. 여러분 믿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처럼 우리의 전쟁의 주인도 주님이시고 역사의 주인도 주님이시고 평화의 주인도 주님이신 것을 믿습니다. 이 한반도에 새로운 역사를 열어주시고 평화 통일의 역사를 주시옵소서. 지금 평화 정전협정이 무엇입니까? 평화회담까지 이어져서 완성되는 역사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를 위해서 먼저 기도시키신 주님, 우리가 소원을 두고 행해서 기도할 수 있는 저희들을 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청년들에게 마지막 때의 환상을 보리라 하신 주님, 우리가 주님께 아버지여 기도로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합한 기도를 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보시기에 의인 한 사람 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으로 간절히 기도해 싸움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주심이 우리 한반도를 사랑하시고 통일을 사랑하시고 하나님 우리 한민족의 아버지 큰 축복을 내리시고 아버지 작심하신 우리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지금 이 땅과 온 교회 위에 먼저 기도를 시작하게 하신 주님, 우리 기도 역사가 지금부터 넘쳐 흐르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3일째 하나님께서 이 모든 기도하는 교회들 위해 지금 영원토록 함께해 주시옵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